안녕하십니까, Toolking 채널의 구로김사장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현장이나 디아이와이 작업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필수 공구인 콤프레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디아이와이 작업을 할 때 가장 많이 고민하는 부분 중 하나가, 그렇죠, 바로 어떤 콤프레셔를 선택해야 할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 기존의 콤프레셔의 단점을 모두 극복한 고성능이면서도 한 손으로 들고 이동할 수 있는 무게의 컴팩트한 사이즈까지 겸비하면서 저가의 가격까지 모두 만족할 만한 콤프레셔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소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도 나눔 이벤트 선물을 준비해 놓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나눔 이벤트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유니스에서 신제품으로 출시된 우주선 타입의 컴팩트한 사이즈를 겸비한 삼 마력급의 콤프레셔이고요. 모델은 이엔 삼일공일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시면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원반 모양의 우주선 모양 디자인이거든요. 그럼 이 콤프레셔만의 장단점이 얼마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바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콤프레셔 하면 이렇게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할 때 끌고 다닐 수가 있고요. 아니면 들고 이동을 하려고 할 때 한 손으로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양손으로 들고 이동을 해야 하는 반면에 유니스 콤프레셔는 이렇게 한 손으로 어디든 손쉽게 이동하기가 편리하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유니스 콤프레셔 전체 사이즈를 이렇게 보시면 이런 이마력 콤프레셔랑 비슷한 사이즈를 보이시지 않나요? 분명 그럼 여기서 어허, 이마력 아니야? 라는 의문점이 생기겠죠? 그런데 왜 삼마력급이라고 말을 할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콤프레셔는 밖의 공기를 빨아들여서 공기통 안으로 넣는 방식이거든요. 그럼 모타 회전에 따라서 분당 유량이 틀려진다는 거죠. 보통 이마력 콤프레셔는 소비 전력이 대략 팔백 와트에서 구백 와트 정도의 분당 에어 생산량이 백오십 리터 정도가 대부분이거든요. 하지만 유니스 콤프레셔는 삼마력급의 소비 전력인 천백팔십 와트에 분당 에어 생산량이 무려 백구십 리터라는 거죠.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비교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니스 삼마력급 콤프레셔와 이마력 콤프레셔를 동시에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보통 콤프레셔는 소음기 필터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노출이 되어 있어서 콤프레셔가 넘어졌을 때 파손의 우려가 컸습니다. 하지만 유니스 콤프는 이렇게 보시면 어, 노출이 되어 있는 소음기 필터가 안 보이시죠? 어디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안쪽에 장착이 되어 있어서 넘어졌을 때 소음기의 파손에 대해 좀 더 보완되어 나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콤프레셔를 처음 쓰시는 분들을 위해 안전장치까지 고려해서 설계한 콤프레셔인데요. 과전류 시 전압을 차단시키는 과부하 차단 스위치 등 네 가지 안전보호장치가 설치되어 있어서 콤프를 처음 사용하시는 초보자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안전장치가 작동하기 전에 미리 감지해서 사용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실 것 같나요? 이 앞쪽에 보시면 여기 디지털 계기판 보이시죠? 이 부분이 저전압 쇼크를 방지할 수 있게 현재 전압을 모니터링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걸 보시면 전기 전압이 어느 정도로 들어오는지 바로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그럼 간단하게 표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먼저 메인 전원에 이 콤프 전원선을 꼽아 볼게요. 꼽았을 때 보이시나요? 정확하게 이백이십 볼트가 흐른다는 전압 표시가 나오고요. 콤프를 작동을 해볼게요. 자, 지금 이백십칠 요 정도 나오는데 이 정도는 정상 범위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 삼십 미터에다가 전원선을 꼽아서 콤프를 작동을 해볼게요. 자, 여기 전원을 꼽아 보겠습니다. 꼽았을 때 일단 작동하기 전에는 똑같이 이백이십 볼트가 흐른다고 여기 디지털 계기판에 보이시죠? 작동을 해볼게요. 그럼 아까 메인에 꼽았을 때하고 비교해 봤을 때 뭐 삼십 미터 정도도 전력이 딸리지 않고 무난하게 작동이 되는 모습이에요. 이번에 아까 이 삼십 미터 작업선에 요 이십 미터를 연결해서 작동을 해볼게요. 여기에 전원선을 꼽아 보겠습니다. 지금 꼽았을 때 보시면 이백이십, 이백십구, 작동 전에는 정확한 전류가 지금 흐르고 있다는 게 표기상 나타났고요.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까보다는 조금 더 떨어진 수치예요. 한 이백십오 이 정도도 정상 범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요 오십 미터에 이렇게 일 점 오에 오십 미터를 한 번 더 연결을 해서 작동을 해볼게요. 바로 꼽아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작동하기 전에는 전류가 이백이십 볼트가 정확하게 흐른다는 표기가 나와 있고요. 자, 작동을 해볼게요. 아까보다는 좀 더 빠지는 전압이거든요. 일 점 오 스퀘어에 백 미터로 작동을 했을 때 한 이백구에서 이백십 정도 나오거든요. 이 정도 전압은 정상적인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백 밑으로 전압이 나왔을 때는 모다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요. 그럴 때는 꼭 전선리를 두꺼운 거를 사용하셔야 고장 없이 꾸준히 콤프레셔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요 디지털 계기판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어떻게 콤프레셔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을까요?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의 콤프레셔를 초보자분들도 고장 없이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삼마력급 우주선 콤프레셔가 지금 시중에 십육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음, 삼마력 콤프레셔 기준 삼십만 원이라는 거에 비하면 오, 거의 반값이네요. 반값. 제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나 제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품 구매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나눔 이벤트가 남아있죠. 오늘 우주선 타입의 유니스 콤프레셔 한 대를 나눔 이벤트 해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나눔 이벤트 이메일로 성함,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댓글에 신청 완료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쓸만하고 가성비 괜찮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Toolking 채널의 구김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별건 아니지만 이 유니스 콤프레셔는 여기 보이죠? 이 카플링. 이게 카플링이라는 거거든요. 에어호스를 연결해서 쓰는 부위인데요. 보통은 수동이라 이게 제끼고 끼고 굉장히 불편했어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원터치예요. 잡아 당기면 바로 빠지고요. 이 상태에서 넣기만 하면 바로 체결이 되고, 야, 이 부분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콤프레셔가 세워 있다 보면 보통 작업을 하다가 툭 쳐서 자빠지잖아요. 근데 얘는 이 원통 때문에 무게중심도 잘 맞지만, 소리 들리세요? 다시 한번. 유리 압착기처럼 돼 있는 고무발이 세 개가 달려 있어서 웬만한 이렇게 충격에는 안 넘어져요. 자, 이 부분도 굉장히 세심하게 이번에 유니스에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